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땅꺼입니다. 오늘은 음, 뭘 할 거면 <laughs> 뭘 할 거면 좀비 블럭을 할 겁니다. 네, 좀비 블럭이 뭐냐면 좀비를 쳐보자 한번 겁니다. 좀비가 아니고 점, 점 있죠, 점. 좀비 블럭. 여기 있죠? 좀비 블럭 있죠? 여기 이건 총을 쳤, 일단 총을 쳤어요. 제가 밤새도록 했는데 여기 가시면 됩니다. 이 맵은 타고려고? 뭐 할까요? 헛, 여건가? 네, 여거네요. 됐다. 엔터를 눌리면은 네, 네, 됐죠? 핫. 이 총이 좋다고요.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. 내가 총을 샀는데 너무 좋네요. 이것도 샀고 헤드샷. 와, 이거 완전 재밌어요, 이게. 깜짝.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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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컨트롤이 안 돼요! 죽어! 에, 나 죽고 싶지 않아! 아, 안 돼.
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뿅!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뿅! 여러분 뿅! 여러분 반갑습니다.